안녕하세요. 엄빠랑 나랑 TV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3학년 1학기 4단원 곱셈입니다. 오늘은 12자리에서 올림이 있는 몇십몇 곱하기 몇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31 곱하기 4를 알아보기 위해서 수 모형을 준비했는데요. 자, 31, 자, 31씩, 31, 31, 31씩, 자, 네 묶음이 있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옮기겠습니다. 자, 10모형은, 자, 10 모형은, 자, 3개씩 네 묶음. 그래서 12 이므로 모두 12, 12개 있으니까 120입니다. 그리고 1모형은 1씩 4개 있습니다. 그럼 1 곱하기 4는 4입니다. 자, 그러면 31 곱하기 4는 자, 요 120에다가 4를 더하면 되겠습니다. 120 더하기 4. 그래서 모두 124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요거를 이제는 이렇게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알아봤고요. 다음 두 번째입니다. 12자리에서 올림이 있는 몇십몇 곱하기 몇. 자, 두 번째입니다. 아이고. 자, 입니다. 자, 31 곱하기 4를, 자, 첫 번째는 1의 자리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. 1의 자리. 자, 31 곱하기 4. 자, 1, 4는 4. 그 다음에 3, 4, 12. 이렇게 12자리니까 자, 120이 되고요. 4, 2, 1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12자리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. 자, 31 곱하기 4. 자, 그러면은 자, 12자리 3, 4, 12, 120. 4, 1은 4. 그래서 더하면 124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을 자, 한번 한 줄로 계산해 보겠습니다. 31 곱하기 4. 자, 1. 자, 이거는 파란색으로 1 곱하기 4, 1 곱하기 4는 4. 그리고 3, 4, 자, 12. 그래서 124가 되겠습니다. 자, 1 곱하기 4를 1이 자리에 내려 쓰고요. 30 곱하기 4를, 자, 30 곱하기 4, 3 곱하기 4를, 3 곱하기 4는 10이니까, 자, 12에 있는 12자리를 먼저, 2를 먼저 쓰고요. 그 다음에 2를 102자리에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3학년 1학기 4단원 곱셈 12자리에서 올림이 있는 몇십몇 곱하기 몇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